이번 시간에는 운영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육십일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청소 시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문 커버 등을 열기 전에 주변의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절연물은 충전부간을 가로지르는 방향으로 청소한다. 맞죠? 자, 청소 걸레는 마른 걸레를 사용하되 젖은 걸레를 사용하는 경우 산성인 것, 이거 사용되면 안 되죠. 우리가 보통 중성 또는 약 알칼리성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이 번. 점검 계획 시 고려사항 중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사항으로 옳은 것은 일반적으로 신설 설비보다 오래된 설비가 고장 발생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 점검 내용을 세분화하고 주기를 단축해야 되는 게 이게 지금 신설하고 오래니까 사용기간이죠, 설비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육십삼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절연저항 측정 시 필요한 기자재가 아닌 것은, 여기 절연저항이라고 했는데 이 보시면 접지 저항기, 접지 저항 재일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육십사 번. 제어회로예요. 제어회로 배선의 육안 점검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에스에이 서지 흡수기죠. 서지 흡수기의 손상 여부, 이거는 제어회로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거는 우리가 그 주회로, 전력회로, 주회로, 즉 전원이 들어가는 전송되는 회로, 주회로에 자, 에스에이가 설치가 되죠. 주회로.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육십오 번. 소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에 따른 교류 전압, 주파수 추정 제어 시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출력의 역률이 영 점 구팔, 영 점 구오 이상이죠. 영 점 구오 이상, 이게 틀렸고. 자, 그 다음에 출력 전류의 각 차수별 외형률은 삼 퍼센트 이내일 거, 이건 맞습니다. 답은 이 번이고, 그 다음에 출력 전류 종합 외형률은 오 퍼센트 이내일 거, 삼이 아니고 오죠. 자, 그 다음에 정격 주파수 육십 헤르츠에서 천천히 변화시켜서, 자, 육십 점 사오와 오십구 점 삼오. 그러니까 오십구 점 삼오 헤르츠와 육십 점 사오 헤르츠, 사오 헤르츠에서 교류 출력 전류, 외역률, 역률 등을 측정한다. 그래서 이것도 틀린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문제 육십육 번. 건축물 내진 설계 기준에 따른 구조물의 내진 안정성 제고하기 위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가급적 수평재는 연속되어야 하는 게 수직재죠. 수직재는 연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긴 장방형의 평면인 경우 평면의 양쪽 끝에 지진력 저항 시스템을 배치한다. 지진 하중에 대하여 건물의 비틀림이 최소화되도록 배치한다. 각 방향의 지지 하중에 대하여 충분한 여유도를 가질 수 있도록 횡력 저항 시스템을 배치한다. 이것도 다 맞는 내용이죠. 자, 문제 육십칠 번. 자, 이동식 사다리 제작과 사용에 관한 기술 지침에 따라 사용 시 안전 기준에 적합하지 않는 것은, 자, 사다리를 출입문 앞에 설치해서는 안 되죠. 맞습니다. 자, 사다리 사용 시에는 반드시 자, 절연 장갑, 절연 장화를 사용한다. 이건 아니죠. 우리가 이제 이 사다리를 사용할 때는 안전모, 반드시 안전모하고 안전대를 착용해야 됩니다. 안전대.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육십팔 번. 신에너지 설비 지원 등에 관한 지침에 따라 태양광 발전 설비에 대해 단위 시설별로 에너지 생산량 및 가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용량은 몇 킬로와트 이상인가? 단, 각 사업 공고에서 모니터링 설비 설치 대상이 따로 정하지 않고 있는 경우이다. 자, 오십 킬로와트 이상이 되면 설비를 해야 되죠. 자, 문제 육십구 번. 안전관리 법령에 따라 전기안전관리자 미선임 가능한 사업용 태양광 발전 설비 용량의 최대 설비 용량은 이십 킬로와트죠. 자, 그 다음에 칠십 번. 인버터에 누전이 발생했을 경우 인버터에 표시되는 것은, 누전이라는 것은 그라운드 폴트란 말이 들어가겠죠. 또 인버터, 인버터 그라운드 폴트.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일 번. 공정안전과 안전에 관한 근로자 교육훈련 지침에 따른 교육훈련 계획에 포함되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교육훈련 비용, 돈 같은 건 포함되면 안 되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이 번. 안전장비 보관 요령에 적합하지 않는 것은 청결하고 습기가 없는 장소에 보관한다. 맞지요? 자, 세척한 후 건조시키지 말고 건조시켜서 보관해야 되죠. 이게 틀렸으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삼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직류형 커넥터 안전 요구사항 및 시험에 따라 커넥터가 부하 없이 몇 회 동작, 몇 회 부하 없이 몇 회 동작 사이클 기계적 동작을 만족해야 되냐면 오십 회 동작 사이클 만족해야 됩니다. 칠십사 번. 태양광 발전소 설비 용량이 삼천오백 킬로와트, 에스엠피 단가가 이백 원 per 킬로와트 아워, 가중치 적용 전 알이씨가 백오십 원인 경우 판매 단가는 단 에스엠피 플러스 일 알이씨 곱하기 가, 가중치 계약 방식이며 일반 부지에 한 것이다. 그러면 삼천오백에 대해서 각각 이게 가중치 계산을 먼저 해야 되죠. 가중치. 가중치는 요거에 대해서 설비 용량 삼천오백 킬로와트 분의 구십구 점 구구구 곱하기 일 점 이 플러스 자, 이천구백 점 공공일 곱하기 일 점 영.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삼천오백, 설비 용량 삼천오백 마이너스 삼천. 여기 이제 삼천 예, 넘는 것들은 영 점 팔이죠. 곱하기 영 점 팔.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게 가중치가 얼마가 나오냐면 영 점 구칠칠일사니까 구칠칠, 영 점 구칠칠. 그래서 판매 단가는, 판매 단가는 자, 에스엠피 플러스, 에스엠피 단가 플러스 알이씨, 적용 전 알이씨 단가에다 곱하기 가중치죠. 가중치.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이백 플러스 백오십 곱하기 영 점 구칠칠 그러니까 삼십, 삼백사십육 점 오오, 그러니까 삼백사십칠 원. 삼백사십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오 번. 전기안전관리자 책무에 관한 고시에 따라 저압 전기설비 점검에서 연차별로 반드시 실시하는 측정은 무엇이냐? 자, 연차는 절연저항이죠. 연차는 절연저항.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이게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누설 전류 측정 같은 경우는 필요시 분기 또는 반기, 접지 저항은 반기, 그 다음에 적외선 열화상 측정은 필수가 필수로서 분기마다 한다. 이건 분기.
접지 저항은 반기, 누설 전류 측정은 필요시인데 요건 특정을 안 하죠. 필수만 한, 따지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필요시, 필요하면 해라 이런 의미예요. 반기 또는 분기. 자, 그 다음에 문제 칠십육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용 이 차 전지에 따른 일반적인 일일 사이클로 옳은 것은, 자, 태양광 발전, 낮에 발전이 낮에 충전, 밤에 방전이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칠 번. 태양전지 어레이 육안 점검 항목, 어레이라 그랬어요. 육안 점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가대의 부식면도, 가대 뭐 이건 당연한 거죠. 어레이니까. 자, 그 다음에 가대의 접지 연결 상태. 자, 그 다음에 모듈 표면의 오염 및 파손. 자, 근데 뭐 이상음, 위치, 진동 여부. 자, 이 태양광 발전소 위치는 이상음은 구동부가 없기 때문에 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진동 여부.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팔 번. 전기설비 검사 및 점검의 방법 절차 등에 관한 고시에 따라 사업용 태양광 발전 설비의 전력변환 장치 정기 점검 시 수검자 준비 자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시퀀스 도면 준비해야 되죠. 그 다음에 단선 결선도 준비해야 되고 측정 및 점검 기록부 준비해야 되는데 공사계획 인가서 이건 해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구 번. 굴착기 안전보건 작업 지침에 따른 작업 중 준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준수사항에 어떻게 안전하게 해라. 자, 운전자는 제조사가 제공하는 매뉴얼을 숙지하고 이를 준수해야 된다. 맞는 내용이죠. 운전자는 경사진 길에서 굴착기의 이동은 저속으로 운행해야 된다. 맞습니다. 운전자가 작업 중 시야 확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유도자의 신호에 따라 작업을 진행해야 된다. 맞습니다. 자, 운전자는 경사진 장소에서 작업하는 동안에는 굴착기의 미끄럼 방지를 위하여 블레이드를 비탈길 상부 방향에 위치시킨 게 아니고 하부 방향이죠. 상부 방향 굴착기가 전도돼 버리죠. 그래서 하부 방향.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팔십 번. 전기안전관리 직무에 관한 고시에 따라 태양광 발전설비 점검 기록표에 작성하여야 하는 내용이 아닌 것은, 자, 태양전지의 최대 전력 용량, 전력변환 구입일자 이거 해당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고 나머지 정격 용량, 그 다음에 입력 전압 범위. 자, 이렇게 기록표의 내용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